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아, 미안.
어른이즈의 어, 왜?
너 뭐야, 목소리 왜 그래?
<laughs>
안녕하세요.
어린이즈의 시온.
어른이즈의 봄입니다.
<laughs> 오늘의 리뷰는 무엇인가요?
오늘은 편의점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칵테일을 만들어 보려고
음.
오!
오. 아우, 아우, 네, 저 밀키스 킬러죠.
밀키스 좋아하지 않아?
아, 킬러.
음, 아.
밀키스 아, 킬러. <laughs> 키스 킬러?
이거 꼭 내보내주세요.
진로다.
저희가 저번에 먹었죠? 두 컵.
깝.
자, 컵에 얼음을 삼분의 일만 넣어줍니다. 제 친구가 바텐더라 제가 또 이런 거 봤거든요. 넣었습니다.
그리고 밀키스와 블루 레모네이드를 일 대일 비율로 섞습니다.
어, 맛있겠다. 이 정도요?
오케이. 네, 이 정도.
다음은 블루레모네이드.
어머머.
어머머머.
좋아.
색깔 너무 예뻐요.
색깔 너무 예뻐요. 제주도 바다에 온 듯한.
한번 가볼게요. 떠나요.
떠나요.
둘이서. 오, 이쁘다.
둘이서. 너무 예뻐.
어, 이게 약간 다 파란파란색이네요. 약간 느낌이.
파랑파랑.
오, 이쁘다. 이거 진로로 하니까 더 이쁘다.
너무 예쁘다.
소주는 두 잔을 넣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 잔.
One, two.
짠. 어, 너무 예쁘다. 색깔 제 스타일이에요.
자, 섞어볼게요. 다 섞은 것 같습니다.
우와.
여심저격.
우와. 진짜 너무 예뻐. 약간 뽕따 색깔이에요.
오, 뽕따 같다, 진짜.
뽕따. 냄새 어떤가? 어? 약간 뽕따 냄새 나는데? 아, 밀키스를 넣어서 그런가?
음! 아, 밀키스 때문이네. 사랑해요, 밀키스.
오, 보시겠어요?
우리 같이 먹을래요?
러브샷 하자고?
<laughs>
아, 진짜 여기서 이런 건 티내지 마. <laughs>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잠깐만. 아, 너 먼저 먹어!
음!
맛있어?
아, 너무 음료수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잘 섞었죠?
음.
엥? 술 맛이 하나도 안 나는데?
끝에 약간, 응, 나 소주 여기 왔어. 약간 이런 느낌?
음! 여기가 바로 하와이?
와우.
오, 맛있다. 여러분, 저 오늘 가요.
<laughs> 잘 가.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아니, 이거는 티엠아이인데 저번 주에 기억하셨거든요.
네, 빨라기요.
저번 주에 술 리뷰하시고 기억하셨거든요. 근데 진짜 여러분들 이런 술이 제일 위험한 거 알죠?
음.
차라리 소주나 맥주는 맛이 없으니까 적당량 먹고 으 이러는데 이런 건 맛있어서 그냥 진짜 이런 빨대로 먹으면 제일 위험해요.
맞아, 진짜 호까지. 맞아, 맞아, 맞아.
감독님 근데 빨대를 주셨네? 약간 블루 레모네이드 맛은 별로 안 나는 것 같은데?
근데 저희가 음료를 너무 많이 넣었나요? 소주 맛이 거의 안 나요.
음, 음, 너무 맛있다.
그냥 정말 음료수인데 우리가 비율을 잘못했나? 이렇게 먹는 게 맞아요? 아, 진짜요? <laughs> 너무 맛있는데? 여러분들 이건 술이 아니에요. 정말 기분 내고 싶으신데 술 못 드시는 분들 꼭 드셔보세요.
맞아, 진짜 좋을 것 같아.
오늘 술 내가 다 정복한다. 이거 맛있는데?
그만 마셔, 이!
맛있어잉! 저 이 음료수 좋아해요. 이거 알맹이 있는 거잖아.
마그 마그. 맞아, 맞아.
그치?
두 번째는 모구모구 스파클링.
오. 우와! 복숭아 좋아하세요?
저 복숭아 킬러죠. 인간 복숭아.
<laughs> 재밌다, 재밌다. 저는 이 모구모구 음료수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니 근데 아 칵테일이라 괜찮은가? 술에 약간 이 알맹이가 들어가면 맛있을까요?
약간 버블티 같은 느낌?
술에?
<laughs>
헉, 이거 왜 이렇게 패키지 귀여워요? <laughs>
알맹이가 있으므로. 이야.
이게 어, 이것도 색깔 이쁠 것 같아.
이야. 어, 너무 이쁠 것 같은데?
어, 너무 이쁘다.
키레이.
우와, 너무 귀여워. 자, 다음은 진로. 근데 이거 원래는 소주로 하는 거라고 하셨는데 저희는 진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왠지 진로가 맛이 깔끔해가지고 저번에 배웠어요. <laughs> 진로가 맛이 깔끔해서 왠지 이걸로 만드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
네, 그건 좋은 것 같아요.
소주는 너무 소주 맛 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술 못 드시는 분들은 진로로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휴! 와, 이거 색깔 너무 이쁘다. 아까랑 대비되는데? 너무 이쁘인데? 여러분, 버블 빨대를 이용하세요. <laughs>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 먼저 먹어볼게요.
넹.
음!
오.
음!
맛있어요?
아, 근데 이건 술맛 좀 더 난다. 아까보다 술 비율이 더 들어가서 그런가 보다.
응? 음.
음!
음.
맛있죠? 음!
이슬톡톡 같아요.
음! 완전.
음.
완전 이슬톡톡인데 거기에 그냥 알맹이만 있... 오! 진짜 이슬톡톡이랑 맛 똑같은데?
음, 너무 맛있는데?
이슬톡톡도 살짝 스파클링 있잖아요. 이거 넣어서 그런지 스파클링 살짝 있는데 알맹이만 더 들어와서 식감이 더 좋다. 어, 근데 진짜 맛있어요.
음.
오! 저는 복숭아 좋아해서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아까 거보다.
그쵸? 저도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술 맛을 더 느끼고 싶으시면 소주의 양을 조금 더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술을 못 드시는 분들은 이제 소주의 양을 좀 조절해서 드시면 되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살짝 술이 올라와요.
<laughs> 맞아, 더워지고 있어.
<laughs> 세 번째는 메로나주입니다.
이거 먹어보고 싶었어요.
맞아, 메로나. 너 메로나 너무 맛있어.
볼 때 메로나.
올메, 올메. <laughs>
이번 거는 저희는 얼음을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 어, 메로나 자체가 아이스크림이어서 시원하니까 저희는 이 얼음은 생략을 해보고 하겠습니다. 왠지 얼음 넣으면 약간 싱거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저희는 얼음을 생략하고 레시피가 컵의 반 정도를 넣어주세요.
칠성사이다.
헉, 메로나 오랜만에 먹어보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거 진짜 궁금했어, 메로나주. 아이스크림 들어간 칵테일 진짜 궁금했어요.
음, 딱 반이다.
오, 이거 몇 밀리죠?
이백십 밀리리터입니다.
어, 이게 오백인가 봐요. 그쵸? 오백 잔에 딱 이거 넣으면 딱 반인 것 같아요. 그리고 메로나를 뜯어서 거품이 날 때까지 돌려주시면 됩니다.
Shake shake. 오, 거품 나.
오! 오!
우와.
오! 괜찮아요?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오!
우와. 어, 뭐, 뭔가 점점 연노랑, 연두색이 나오고 있어요.
노란색이요?
<laughs>
<laughs> 우와! 돌려보시겠어요?
네.
아, shake it, 아, shake it.
Shake.
오! 오, 녹는다. 오, 색깔이 점점 변하고 있어.
이때 소주를
아, 컬렉션이다, 컬렉션. 와우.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I want.
빠빠, 빠빠빠빠빠, 빠빠빠빠. 저희 오늘 소주 한 병 마시는 거예요? 어머.
자, 이번엔 제가 먼저 먹어볼게요.
넹. 어, 아이스크림이 반절 정도 녹았어요.
겉.
이건 약간 쉐이크 같다.
음!
맛있어?
아우, 맛있어. 화채 같아요.
음! 음! 진짜 왜 수박 화채 같지?
그쵸?
아, 맛있다. 진짜 화채 맛 나요. 화채인데 끝에 살짝 소주 맛이. 어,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워터멜론.
<laughs> 워터멜론.
워터멜론. 음. 저기요. 저도 한 입만 주시겠어요?
이거 먹어.
저기요. 음, 더 맛있어. 근데 이것만 먹으면 메로나 맛이거든요?
맞아.
근데 이걸 먹으면 화채 맛이에요. 여러분들 색깔 잘 보이실라나 모르겠네, 조명 때문에.
음,
여러분들 저처럼 이렇게 맛있다고 쪽쪽 빨아 드시면 안 돼요. 저 지금 술 올라와요.
<laughs> 진짜 빨개졌어요.
아, 맛있다고 쪽쪽 빨아먹으니까. 다음! 다음! 다음은 우리 메로나 주의 친척이죠. 스크류바주인가요? 빼 꼬였네 롯데 스크류바 <laughs> 술 취한 거 아니에요.
꽈배기.
<laughs> 네, 이것도 레시피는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이것도 레시피는 똑같고 여기다가 한번 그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반 정도?
네, 넣어주시고.
이건 컵이 작아가지고.
아, 여러분 스크류바 진짜 맛있는 거 아시죠? 어렸을 때 진짜 많이 먹었는데.
맞아. 스크류바 이렇게 먹어야 되나?
맞아. 어머, 벌써부터 이뻐.
너무 이쁘다.
메로나는 그래도 약간 부드러운 아이스크림이어서 잘 녹았는데 얘는 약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소주를 넣어주시겠어요?
지금이야.
어, 녹긴 녹네요. 오늘 칵테일 색깔 너무 이쁜데? 저는 진짜 술을 못 마셔서 이런 칵테일 너무 좋아해요. 잠깐만, 수-, 점점 술 올라와요.
나 잘하지?
오늘 별로 안 마셨어. 저번 주에 기어갔다고 사렸어요.
한번 드셔봅시다.
먼저 먹어볼게요.
넹.
<laughs> 반응이 너무 다르죠?
음.
먹어봤어? 먹었어요?
네, 먹었어요.
안 먹은 것 같은데?
<laughs> 정말.
<laughs> 어? 저 솔직히 에스엔에스에서 이런 거 봤을 때 제일 기대했거든요. 제가 스크류바 좋아해가지고 이거 되게 맛있을 줄 알았는데, 응, 이게 스크류바가 녹으니까 그냥 색소 맛이라고 해요.
음. 그냥 불량식품 맛 같은데?
<laughs> 불량식품 맛이 너무 많이 나요. 그 스크류바 특유의 맛있는 맛을 못 살려.
음, 너무 아쉬워, 이게.
그 겉에 빨간색이 약간 색소 맛 나잖아요, 스크류바가. 그 맛만 딱 나는 것 같아. 이 스크류바의 특유의 상콤함이 이 술에 녹아들지 않아요. 그냥 이 겉에 색소 맛밖에 안 나는 것 같아요.
음?
저는 이거 기대했던 거 이하예요. 오늘 먹은 것 중에 꼴찌.
맞아, 제일 좀 약간 별로였어요.
별로죠?
불량식품 같았어.
제일 별로. 여러분들은 내 마음에 별로.
이상 만취자의 멘트였습니다.
죠스바는 과연?
죠스바가 오렌지 and 딸기 맛이래요.
죠스바에 오렌지 맛이 나요? 이거는 어! 크루저! 저희가 이거 스무 살 때 술 못 먹던 시절에 진짜 많이 먹었잖아요.
맞.
이거 진짜 많이 마셨거든요. 이거 맛있는데 오랜만에 보니까 반갑다. 근데 약간 바뀌었네, 병이. 그치?
그러니까 더
옛날에 아이스크림이지만 이번엔 얼음을 넣으라고 레시피에 나와 있으니 저희가 얼음을 한번 넣어볼게요. 이 정도면 됐나?
그, 그 다음 죠스바를 넣겠습니다.
자, 소주가 일, 사이다가 삼, 크루저가 이입니다. 이 비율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비율은 저희가 소주잔에다가 넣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아, 취한다.
랄랄랄랄랄라. 바다를 만들어주네요.
오랜만에.
아, one, two.
아, 끝!
약간 바다에서 상어가 난리치는 느낌?
두두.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어여쁜 뚜루뚜뚜루 아기 상어 봄이 상어 뚜루루뚜루 술 취한 뚜루뚜루 뚜루뚜루 봄이 상어.
상어. <laughs> 만취한 뚜루뚜루 봄이 상어.
다 녹았어요?
아니.
드셔보세요.
음, 음. 이것도 약간 불량식품 맛이다. 한약 맛 나는데 왜? 녹용 맛.
에, 맛없어.
<laughs> 건강해지는 맛. 이거 상어가 들어가서.
약간 맛이 애매해요. 죠스바가 원래 이런 맛이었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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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네.
술이랑 섞으니까 맛이 없어요. 그냥 이거 맛나요. <laughs> 어때요, 지훈이는?
저는 약간 한약 맛 나서가지고. 어, 저는 맛있어요. 시원해가지고 여름에 한 잔 벌컥벌컥 마시면서. 복숭아 자몽 칵테일. 아쉬야.
뭐야, 이거는 진짜 술 맛 안 나겠어요.
너무 좋아요.
이거는 과실주 삼 퍼센트밖에 안 들어갔거든요.
요거는 진짜 오- 오렌지색이다. 오렌지. 먼저 드셔보실래요?
야. 음! 음! 완전 상콤해요.
진짜? 나처럼?
네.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대신 사과할게요.
마셔볼게요.
음! 완전 맛있지? 저 여기 이번 기회로 씨에프 찍으시려고요?
<laughs> 아니, 아, 너무 맛있다.
<laughs> 어, 저번부터 자꾸 씨에프 찍네요. 어, 이거 진짜 맛있어요. 약간 이슬톡톡이 달달하잖아요.
음.
끝에 자몽의 그 쌉싸름함과 상콤함이 싹 들어오면서 진짜 약간 끝에 해장용 술.
아?
진짜 상콤해요. 진짜 술 못 드시는 분들한테는 완전 강추입니다.
맞아. 저 같은 술찌 느낌인 사람들은 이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저희가 여섯 가지의 종류의 칵테일을 먹어봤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술 못 드시는 분들 조심하세요.
<laughs> 훅 가는 것들.
술은 술이에요. <laughs> 진짜 저 초반에 맛있어가지고 그냥 계속 쪽쪽 빨아 마셨거든요. 어, 근데 끝에 갈수록 점점 술 올라와요. 술은 술인 것 같아요. 한 잔 정도 그냥 가볍게 먹기엔 좋다.
음흠.
그치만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단술 안 좋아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맞습니다. 어, 맞아요.
그쵸? 술 좋아하는 사람들은. 근데 저희는 너무 좋습니다. 제일 맛있었던 거.
저는 아무래도 저한테 맞는 건 요놈인데 전 이게 진짜 좋았어요.
연어. 음, 아,
이게 이슬톡톡 느낌 나는데 건더기도 있어서 재밌었습니다.
음, 저도 이게 제일 맛있던 것 같아요.
그쵸?
어, 이거랑 메로나도 제가 수박을 좋아해서 그런지 약간 화채 맛 나서 좋았는데 그래도 이게 제일 저는 이 모구모구에 들어있는 이 알맹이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하츠팜. 맞아.
그래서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그럼
나중에 이걸로 한잔 하죠.
좋아요. <laughs> 이렇게 저희는 오늘 술 리뷰를 해봤습니다. 술찌 여러분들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물론 귀찮을 수도 있지만 진짜 먹어볼 만한 것 같아요.
음흠. 맞아요.
그치만 과음은 안 됩니다, 여러분. 아셨죠?
그러면은
오늘 칵테일 리뷰도 여기서 끝!
끝!
나 괜찮아.
아, 취했어.
나 괜찮아.
안 취했어.
괜찮아. <laughs> 안 괜찮아.